바로 이 부, 바로 이 부, 뿅. 우유 먹죠. 아, 뭔데? 오리라니. 응? 아! 아! 안 돼! 내 템! 내 템! 아! 아! 죽을 수 없어! 여기서 죽을 수 없어! 게임 모드 일! 오, 살았다. 오, 살았다. 아, 아. 그냥 깨물어 가요. 그냥, 그냥 깨물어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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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먹고, 비켜, 까. 상관없어. 또 까. 또 까. 또 까. 또 까. 또 까. 나는 운 왜 이래? 장난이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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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또. 잠깐만, 티엔티 돈이야. 돈, 돈. 버려. 버리고, 또 버려. 티엔티, 티엔티. 몰라. 그냥 까. 그냥 까. 그냥 까. 마셔. 다섯 번만 더 까줘. 나이스. 먹어. 먹고. 버려.
마지막. 오케이. 됐어. 이제 깨모 풀어. 깨모 영. 아, 왜 깨모 일은 깨모 일 해야지. 뛰어. 근데 나 어디 있어? 뽑기랑. 대체 뽑기랑 다 어디 간 거야? 근데 뽑기 잃었다. 건너섬에 있나? 안돼, 뽑기 잃었다. 이런, 뽑기 찾아올게요. 찾았어요. 드디어. 아, 러프. 아, 쓰레기 같은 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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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깨모 풀, 깨모 풀고요. 설정 들어가서 모든 걸 풉니다. 음, 몇 시야? 세 시. 이 젠장할, 이런 젠장. 항상 나 쉬움. Weather clear. 날씨가 맑아집니다. 오케이, 날씨 잘 맑고. 그리고 세팅해줘요. 우선은 인챈트 합시다. 이거 인챈트 되나? 레벨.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우선 무기에 인챈트 발라보죠. 안 되네요. 안 되네요. 그럼 갑옷 이렇게 바로 인챈트 시작. 여기에다가 팔짜리 한 번 해주고, 요건 갑바니까 이, 요거 오, 딱 됐네. 이런 개쓰레기. 또 개쓰레기. 왜 다 개쓰레기냐. 아, 이거 쓸걸. 이 쓸걸. 버리고 버리고 쓰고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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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버리고 또 버리고 또 버리고 또 버리고 또 버리고 버리고 버리고. 아, 버려 그냥. 안 써. 어차피 최강인데 뭐. 오, 황금사과가 이렇게나? 셔클 힘든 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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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줍니다. 호르스스 쇼크 이렇게 버리고 버리고 됐고요. 이거 미리 많이 뽑아줄 거예요. 누구한테 뽑지? 그래, 양한테 뽑자. 양, 날 도와줘. 뽑아. 뽑아. 또 뽑, 또, 또, 또 뽑아. 몰라, 그냥 이거 하면서 순서 하면서 가자. 준비됐나? 준비됐나요? 네, 네, 선생님. 자, 쓰레기 혹시 모르니까 하고, 그래, 토핑. 토핑하고, 기술 너무 많으니까 버릴까? 얘 버리자. 이렇게 하고, 요거, 요거. 오케이. 토핑하고 가자. 토핑하고 가자. 잘 먹겠습니다. 아, 오늘 무조건 이겨요. 근데 쟤는 왜 이러죠? 쓰레기인가요? 아! 이런, 못 올라가.
랄랄랄랄랄랄랄라. 어우, 살았다. 가자. 근데 속도가 얼마 안 남았어. 허! 달려라, 달려라. 몇 번이야? 잠만, 위도? 그래, 해. 덤벼. 꺼져. 꺼지란 말이야. 응, 아니야. 응, 끄져. 후후후. 무장색. 무장색으로 바르기, 바르기, 바르기. 또 바르기. 바르기. 물폭탄. 아이씨. 네. 아, 죽음의 숨결. 아, 죽어. 어, 살았다. 어, 오늘 너무 힘들어요. 그래, 고통 많이 뽑자. 그래, 고통 뽑자. 뽑아, 뽑아. 이 자식아, 네가 왜 나와? 네가, 네가 왜 나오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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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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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와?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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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이랬어? 잠깐만. 잠깐만. 너무 세잖아. 왜 이랬어? 핵사기잖아. 안 돼. 얘 너무 세. 한번 살려줘야 돼. 됐다. 오. 고통 맞죠? 고통 냠냠. 제발, 제발. 아, 이씨, 씨, 씨, 씨. 고통, 고통. 맞다. 우츠미즈. 아니, 아, 죽음의 숨결. 아, 아. 냠냠냠냠냠냠. 블라블라블라블라. 블라블라블라블라블라블라블라블라. 오, 죽을 뻔했어. 음. 앞으로 몇 마리. 예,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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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사대 폭파되면 이기는 겁니다. 와, 이겼다. 자기 모르게도 폭파되면 이겨요. 자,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